미술 친구들 반갑습니다. 봉스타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공룡 좋아하나요? 선생님은 공룡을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공룡 박물관도 여러 번 갔다 왔고요. 우리 집에 가면 공룡책이 이따만큼 있을 정도로 선생님 공룡을 정말 좋아합니다. 예전에 멸종된 공룡들이 우리 주변에 다시 나타나서 함께 놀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티라노야, 티라노야, 나랑 같이 뛰어놀자. 쫓아갈게. 브라키오야, 브라키오야, 저 위에 있는 풀 좀 뜯어주면 안 돼? 이렇게 같이 놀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한 번만 공룡을 진짜로 만나게 해주세요. 뭐지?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공룡이 나타난 것 같은데요? 어디서 공룡이 나타난 거지? 드시, 드시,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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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 공룡 발이다! 오늘 미술은 휴지 박스를 이용해서 공룡 발을 만들어보는 그런 미술이에요. 이걸 신고 이렇게 다니게 되면은 진짜 내가 공룡으로 변신된 것 같은 그런 재밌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거, 동생 거, 형아 거, 아빠 거, 엄마 거까지 다 만들어서 우리 다 같이 공룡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장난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공룡 발 만들기 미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!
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어요? 한번 선생님 만든 거 한번 신어보고 활동해볼게요. 난 티라노사우루스다! 너희들이 모조리 햄버거 줄게요. 티라노사우루스가 햄버거 만들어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반가워요, 우리 공룡 친구. 네, 선생님은 햄버거를 파는 착한 티라노사우루스로 활동해봤습니다. 오늘 교실 여기까지입니다. 바이바이.